KF-21 전투기 세계 최초 특허, KF-21 전투기 19조 원 계약 체결, 사우디아라비아 빈살만 협상단과 함께 입국, 충격받은 미국 현지 상황. ADAS는 필리핀 최대 규모의 국방 및 보안 부문 육해공 통합 방산 전시회로 지난 2016년부터 격년으로 개최돼 올해 5회째를 맞이했다. 전 세계 200여 개 업체가 참가하며 1만 5천 명의 방문객이 예상된다. KAI는 이번 전시회에서 필리핀 공군에서 주력 기종으로 활약하고 있는 FA-50 다목적 전투기와 한국형 전투기 KF-21, 상륙공격 헬기 MAH, 소형 무장 헬기 LAH 등 차세대 주력 기종을 선보인다. 또한 미래전장에서 유인 전투기의 탐지 공격 능력과 생존성을 높여줄 무인 전투기 UCAV 및 다목적 무인기 AAP를 전시한다. 특히 MAH와 LAH에는 공중발사무인기 AL을 적용한 유무인복합체계 MUM-T를 공개할 예정이다. 이와 함께 필리핀의 한국전 참전용사 가족과 필리핀 출신 공군사관학교 위탁교육 졸업생을 초청해 전시회 관람 및 선물 증정 등 격려 행사를 가진다. KAI는 이번 전시회에서 필리핀과 후속 사업 기회를 모색하는 한편 아세안 지역의 국산 항공기 운용국과 잠재고객 국가의 관계자를 만나 네트워킹을 강화하고 신규 사업을 발굴한다는 계획이다. 2014년도에 총 12대가 수출 계약돼 필리핀에 납품된 FA-50은 2017년 필리핀군과 반군 사이에 벌어진 마라위 전투에서 크게 활약하며 필리핀 공군의 핵심 전력으로 급부상했다. 필리핀뿐만 아니라 말레이시아, 태국, 인도네시아 등 역내 국산 항공기 운용국들을 중심으로 FA-50과 운용 호환성과 기종 전환 용이성이 높은 KF-21과 섬과 숲이 많은 지리적 특성상 수리온, LAH 등 국산 헬기에 대한 적극적인 관심을 보이고 있다. KAI 강구영 사장은 FA-50 포함한 T-50 계열 항공기 66대가 동남아시아 하늘을 지키고 있으며 이 숫자는 계속해서 늘어날 것이라고 밝혔다. 이어 수출 물량 확대를 통해 국산 항공기에 대한 신뢰성을 높이고 KF-21, LAH, 수리온 등의 수출까지 달성해내겠다 라고 전했다. 2. 우크라 참관단 파견에 힘싣는 정부, 과거에도 있었다는데 장단점은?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그거야말로 잘못된 것이고 직무유기라고 생각합니다. 김용현 국방부 장관은 러시아와 전쟁을 치르고 있는 우크라이나에 참관단 또는 전황분석단을 보내는 것과 관련해.
당연한 우리 군의 임무라며 이같이 강조했다. 러시아에 파병된 북한군의 전투 동향을 분석하면 우리 군이 유용한 정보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이다. 정부가 아직 참관단 파견을 공식화하지는 않았지만 김 장관이 공식 석상에서 이를 언급한 만큼 곧 파견이 이뤄질 것이란 분석에 무게가 실린다. 여권에서는 긍정적인 반응이지만 더불어민주당을 비롯한 야권에서는 위험 부담이 크다며 강력히 반대하고 있다. 2일 정보당국과 국회 정보위원회 등에 따르면 우크라이나전 참관단은 군 정보 분야 전문가들로 꾸려질 가능성이 높다. 과거 노무현 정부 때 이라크 전쟁이 발발했을 당시 전선의 상황이나 전술, 전략, 무기체계 등을 분석하고자 보낸 참관단과 유사한 형태일 것으로 전망된다. 파견단이 꾸려진다면 국가정보원 역시 포함될 것으로 보인다. 국정원은 지난달 29일 정보위 국정감사에서 우리 정부나 국정원에서는 참관단이나 신문조라는 용어를 사용한 적 없다 면서도 내용상으로는 그런 기능을 수행하는 조직을 파견하는 것을 검토해 볼 수 있다 고 밝혔다. 이라크전 등의 우리 모니터링단 또는 전황분석단이 파견됐던 전례를 고려하면 우크라이나전 참관단 역시 10에서 15명 규모일 것으로 보인다. 과거 파견 기간은 통상적으로 1에서 2개월가량이었다. 국방부는 이들을 보내는 것과 지상군 파병은 별개이며 파병은 논의 사안이라고 강조했다. 군 소속으로 해외 파병 작전을 다녀온 복수의 취재원은 대체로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 청해부대 출신 A씨는 개인의 전술, 지휘관의 작전, 부대의 전략 등 3박자를 모두 들여다볼 수 있다. 며 대상은 북한 특전사 격이라는 폭풍군단이고 또 러시아 체첸군도 있다. 고 강조했다. A씨는 또 과거보다 전면전이 줄어들고 국지도발 또는 특수전의 형태로 교전이 이뤄지는 점을 짚었다. 대규모 지상전을 들여다볼 기회가 과거처럼 많지 않으니 우크라이나에서 이뤄지는 포격전, 시가전 등도 적극 연구해야 한반도 안보에 응용할 수 있다는 것이다. 과거 미 육군으로 이라크와 독일 등에 배치됐던 B씨도 실제 교전은 훈련하면서 가상으로만 돌린 상황, 시나리오과 너무 다르다 며 미군이 참전했던 이들에게 전투보병휘장 CIB을 왜 주겠나. 일반 장병들과 구분하는 당연한 이유가 있다. 그들은 전략적 자산이라고 말했다. 그러나 정치 외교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우리 정부의 참관단 파견이 러시아를 자극할 수 있다는 지적도 나온다. 우리 정부가 대외적으로 참관단이라 표현하더라도 러시아와 북한에서 파병으로 받아들이면 분쟁의 소지가 될 수 있다는 우려다.
사성장군 출신인 김병주 민주당 최고위원은 지난달 31일 SBS 라디오 김태현의 정치쇼에서 모니터링과 참관단도 파병이기 때문에 국회의 동의를 받아야 된다고 보시나라는 질문에 당연하다며 한 명이 가도 군은 파병이라고 강조했다. 김 최고위원은 이어 우크라이나에 만약에 파병을 하게 되면 우크라이나전에 우리가 말려들어간다며 그래서 우크라이나의 전쟁 불씨를 한반도로 갖고 올 수 있는 그런 위기를 초래하는 것이라고 우려를 표했다. 민주당을 비롯한 야권이 강하게 반대하고 있어 참관단 파견이 국회에서 정쟁화될 소지는 있다. 다만 우리 정부가 참관단을 파견하기로 최종 결정할 경우 참관단의 역할이나 책임 소재 등을 명확히 해야 한다는 지적도 나온다. 취재원 B씨는 희박하지만 참관단 자격으로 간 이들이 뜻하지 않게 교전 상황에 휘말릴 가능성이 분명 있다. 며 그 상황에서 한국 군요원이 어떻게 대응할지 기준이 있어야 한다. 내 경우에 나는 군인이었고 우리는 교전 수칙이 있어 결정이 어렵지 않았다. 고 조언했다. 3. 북한군의 야간 투시경 열화상 장비 지급. 우크라이나군이 파병된 북한군이 어떤 무기로 무장하고 어떻게 이동했는지 구체적인 정황을 밝혔습니다. 박격포, 돌격소총 등으로 무장하고 야간 작전을 위한 투시경과 열화상 장비 등도 보급받았다고 하는데요. 북한군의 전선 투입이 임박한 것으로 보입니다. 우크라이나군 정보총국이 러시아 파병 북한군과 관련한 새로운 동향을 공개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은 북한군이 러시아로부터 60mm 박격포를 포함해 AK-22 돌격소총과 기관총, 저격소총 등의 무기를 보급받았다고 전했습니다. AK-22 소총은 러시아 병사들이 가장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차기 제식 소총으로 정규군은 물론 특수부대와 공수부대에도 지급되는 러시아의 주 무기입니다. 우크라이나군은 북한군이 공격무기뿐 아니라 야간 투시경과 열화상 장비, 조준경과 쌍안경 등도 보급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북한군의 이동 방법도 상세히 공개됐습니다. 우크라이나군에 따르면 러시아는 지난달 마지막 주 최소 28대의 군수송기를 이용해 7,000명이 넘는 북한군을 쿠르스크 지역으로 이동시켰습니다. 또 북한군이 러시아군에게 특수부랴트인으로 불린다면서 극동지역 5개 훈련장에서 훈련을 받았다는 정보도 밝혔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은 자폭 드론을 이용해 적군을 제압하는 영상도 SNS를 통해 공개했습니다. 자신들의 드론 운용 능력을 과시하고 곧 전선에 투입될 북한군에게 공포감을 심어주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우리 정보당국은 북한군이 드론전 경험이 없어 피해를 받을 것으로 예상한 바 있습니다. 북한군은 드론전을 할 수 있는 준비가 안 되어 있는 전장에 투입되게 되면 피해가 발생할 수밖에 없다고 보고요. 4. 북러 전략적 동반관계 재확인, 동북아 정세 악화, 미 도발 탓. 북한과 러시아가 한반도 등의 정세 악화 책임을 미국과 그 동맹에 돌리겠다는 의지를 표명했다. 러시아는 미국과 동맹들에 맞서는 북한의 조치를 전폭적으로 지지한다는 입장이다. 2일 연합뉴스에 따르면 북한과 러시아는 1일 현지 시간 모스크바에서 열린 최선희 북한 외무상과 세르게이 라브로프 러시아 외무장관이 전략대화 결과에 대한 공보문을 배포했다고 밝혔다. 공보문에는 현 국제 정세에 대한 쌍방의 평가가 일치하다는 것이 확인됐다 며 조선반도와 동북아시아 그리고 기타 지역들에서 정세 격화의 주요 원인은 미국과 그 추종국가들의 도발 행위에 있다는 데 대한 공동인식이 표명됐다는 내용이 포함됐다. 러시아는 공보문을 통해 미국과 그 동맹국들의 침략 정책을 억제하고 지역의 평화와 안정을 보장하기 위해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가지도부가 취하고 있는 조치들에 대한 전적인 지지 의사를 드러냈다. 최근 북한의 신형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 도발 등을 두둔하는 것으로 보인다. 북러는 이번 전략대화에서 6월 북러 정상회담의 합의를 이행하는 데 중점을 두고 쌍무관계 발전을 위한 실천적 문제들에 대한 심도 있는 의견 교환이 있었다. 며 쌍방은 전통적인 북러 친선 관계를 질적으로 새로운 수준으로 올려세운 포괄적인 전략적 동반자 관계에 관한 조약의 조항들을 정확히 이행하려는 굳은 의지를 재확인했다. 고 말했다. 북한군의 러시아 파병으로 국제사회에서 양국 밀착 행보가 주목받고 있다. 최 외무상은 지난달 29일부터 러시아를 방문해 북러 전략대화, 김일성 첫 소련 공식 방문 기념연판 제막식 참석 등의 일정을 소화하고 있다. 북러는 이번 전략대화에서 다룬 세부 사항을 구체적으로 공개하지 않고 쌍무 관계 발전을 위한 실천적 문제를 논의했다고 설명했다. 최근 국제사회가 크게 반발 중인 북한군의 러시아 파병 관련 대응 방안도 조율했을 것이라는 분석이 나온다. 북한군의 러시아 파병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은 이뤄지지 않았다. 5. 한 캐나다 외교 국방장관, 북한군 러 파병, 중대 긴장고조 행위, 철수 촉구. 한국과 캐나다 국방 외교장관은 다수의 북한군이 러시아로 파병된 것을 심각하게 우려하며 이는 유럽과 인도 태평양 지역의 안보와 안정에 대한 위험을 초래하는 중대한 긴장 고조 행위라며 한 목소리로 철수를 촉구했다.
양국은 지난 1일 현지 시간 캐나다 오타와에서 조태열 외교부 장관, 김용현 국방부 장관, 멜라니 졸리 캐나다 외교부 장관, 빌 블레어 캐나다 국방장관이 참여한 제1차 한국 캐나다 외교국방 2+2 장관회의를 개최하고 이 같은 내용을 담은 공동성명을 채택했다. 한 캐나다 2+2 장관회의는 지난해 5월 7월에 채택된 포괄적 전략 동반자관계 행동계획의 후속 조치로 이날 첫 회의를 열었다. 양국 외교 국방장관들은 성명에서 북한이 우크라이나에서 잔혹하고 정당화될 수 없는 러시아의 침략 전쟁을 지원하기 위해 수백만 발의 탄약과 탄도미사일을 제공한 것을 포함 다수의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결의를 위반하는 러북 군사협력 심화를 가장 강력한 언어로서 규탄한다고 밝혔다. 양국은 우리는 북한이 무기와 병력을 러시아에 지원한 반대급부로 러시아가 북한에 무엇을 지원하는지에 대해 면밀히 주시하고 있다 며 인도 태평양과 유럽 대서양 지역의 안보가 더욱 긴밀히 연결되고 있다는 인식을 바탕으로 국제사회와 함께 추가적인 조치를 적극적으로 강구해 나가기로 약속한다 고 선언했다. 아울러 지난달 31일 북한의 신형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 화성 19형 발사 등 지속적인 미사일 발사 행위도 규탄하며 북한 대량 살상무기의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불가역적인 폐기 CVID를 지속해서 촉구한다고 강조했다. 캐나다는 비핵화된 자유, 평화, 번영의 통일 한반도를 실현하기 위한 한국의 노력에 대해 강력한 지지 의사도 표명했다. 이날 양국 장관들은 인태 분야 협력 심화를 위해 한국 캐나다 인태 대화를 출범시키기로 하고 한국 인태특별대표와 캐나다 인태특사가 이 분야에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사업을 발굴하기로 했다.